안녕하세요. 또바이다육입니다. 지금 아우, 이 밖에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좀 보세요. 이쁘죠? 개나리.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. 저렇게 하루 종일 바쁘네요. 아우, 새들도 막 날아다니고 아주 바빠요. 지금 우리 여기 앞, 어, 집 앞에가 지금 아우, 벚꽃들이 피려고 막 몽글몽글 빨갛게 지금 다 피어오르고 있어요. 아, 며칠 있으면 엄청나겠는데요. 예쁘겠어요. 아이고, 세상에. 그래서 제가 가끔 앉아서 차 마시고 그러는 자리거든요. 제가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구경도 하고 이렇게 한답니다. 옥상에 올라가 볼까요? 이 공간이 제가 저렇게 해놓고 커피도 마시고 창밖에 구경도 하고 그렇답니다. 우리 도도 콩이는 지금 잠자고 있어요. 방에서 코 골고 있어요. 바람이 상당히 부네요. 저녁 때 되니까. 아, 제가 오늘은 엄청 바빴답니다. 아, 된장 고추장 다 담아가지고 저렇게 항아리에 담가놨어요. 된장 하나, 고추장 하나 불러가지고 씻어야 되니까 오늘 너무 바빠갖고 오전에는 김치 담고 점심 먹고 나서는 여기를 정리를 했어요. 또 어떻게 했냐고요? 여기 아이들 없어졌죠? 여기 있고, 아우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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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넘어가려고 이제 해가 이렇게 예쁘게 떠 있어요. 음, 오늘도 미세먼지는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짜잔! 아, 이거 저 혼자 다 했답니다. 옮기고. 이게 뭐냐고요? 모기장이에요. 모기장. 안 쓰는 모기장. 여기는 대롱대롱. 화지가 이렇게 예뻐요. 세상에. 여긴 더, 더 빨개요. 여기는. 아, 불났어요. 일일구 좀 불러주세요. 어, 이거 뭐야. 너무 예쁘죠? 벽에다가 옷을 박아가지고 페트병을 이렇게 쭈르륵 달아놓은 거예요. 그리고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잘 자라거든요. 여기다가 어, 모기장을 쳐서 어, 가림막을 하고 여기다 이제 오늘 진열을 했어요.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. 무거워가지고. 이렇게 안 쓰는 모기장을 이렇게 걸어놓으니까 아주 좋답니다.
이제 또 하나 있는데, 이제 하나는 또 밑에서 다육이들이 아직 한참 안 올라온 애들이 있어요. 걔네들 올라오면 또 이만큼 되거든요. 저기 있는 아이들하고 이제 이쪽으로 옮겨서, 여기 시래기가 있어가지고 옮겼어요. 여기 더운 바람 나오잖아요, 조금 있으면. 그래서 여기 있다 놨다가 저쪽으로 옮긴 거예요. 더운 바람 어, 들어오면 안 되니까. 또 새들이 많이 와요. 까치들이고 뭐 이상한 조그만 새들이 많이 와요. 짹짹거리고. 그래갖고 여기 와가지고 또 얘네들 또 어, 파먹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빨리 서둘러서 모기장을 쳤답니다. 이렇게 쳐놓으면은 나방들도 안 들어오고 벌레들이 들어와서 설치지 않으니까 괜찮고, 저 속에 들어가서 애들이 알을 까면 안 되니까 얼른 이렇게 일을 했답니다. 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해서, 모기장 안 쓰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렇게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비가 오면은, 음? 비닐만 씌워주면 되니까 위에다가, 그죠? 튼튼하게 아주 이렇게 꼭꼭 이렇게 매달아서 여기다 못이 있어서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놨더니, 남편이 올라와서 내가 말을 안 하고 슬그머니 올라와서 해고 내려갔더니 여기 올라와 가지고 깜짝 놀란 거야. 웬 서프라이즈를 이렇게 아니 혼자 힘들게 어떻게 혼자 했니, 누구랑 했냐. 그래서 아, 나 혼자 했지. 힘이 장사라고. <laughs> 어? 힘이 장사죠. 제가 좀 팔뚝 힘이 셉니다요. 그래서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기분 좋고, 또 어, 여기 좀 꼬매야 되겠다. 조금 틀어졌네. 어, 바늘 갖다 꼬매야 되겠다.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차크를 열면은 문이 열리잖아요. 이렇게 짜자자잔 이렇게 열, 열어서 이렇게 열었어요. 열으면 또 이렇게 가서 애들하고 놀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오늘 어, 귀찮아 가지고 늘어졌다가 지금 누워 있다가 한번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얼른 올라왔어요. 이렇게 보여드리려고. 예쁘죠? 아, 너무 이뻐요. 한상 잘 차려놨죠? 푸짐합니다. <laughs> 러우, 러우금도 너무 이쁘고, 우리 미나도 이렇게 이뻐요. 많이 커가지고 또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아가를 품고 있어요. 너무 예쁘답니다. 이렇게 얘 좀 있으면 수면기간 돌아오잖아요. 여름 되면. 그래서 빨리빨리 서둘렀어요. 좀 챙길 거 챙겨주고, 또 여름에 어, 수면하는 애들은 여기다 두면 안 되거든요. 또 저 그늘로 옮겨야 되거든요. 수면, 수면하는 애들은 햇빛 쐬면 사약이니까 또 그런 애들은 또 골라서 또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해놨거든요. 저쪽으로. 여기는 음, 잠자는 애들이 없으니까 이렇게 또 해놓고 예쁩니다. 이렇게 예쁘죠? 아주 보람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놨더니 아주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이제 문 닫을까요? 짜자자잔. 문을 닫습니다. <laughs> 자, 문을 닫았습니다. 안녕. 잘 있어. 오늘은 여기까지. 내일 보자. 여러분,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또 지나갔습니다. 해, 해가 넘어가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또 우리 앞에 우리 여기 또 이렇게 차들이 또 퇴근길에 이렇게 밀려가지고 엄청 밀리네요. 해 넘어가는 길에 차가 이렇게 또 움직이는 것도 보이고 이렇게 하니까 속이 다 시원하시죠? 가슴이 뻥 뚫립니다. 근데 너무 거북이 걸음 걷는다. 님들 안전운전 하세요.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았어요. 제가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시죠? 항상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세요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안녕. 이렇게 앞에 또 이렇게 벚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내일이나 모레는 더 이뻐, 이뻐지겠죠? 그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.